네, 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 홍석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레노버의 S 오삼공 십삼 아이더블유엘이라는 모델인데요. 스펙을 한번 살펴볼게요. 씨피유는 팔 세대 아이 파이브 팔이육오 유 일 점 육 기가헤르츠, 램은 팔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는 유에이치디 육이공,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버전의 NVMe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십삼 점 삼 인치, 해상도는 일구이공 일공팔공, 무게는 일 점 이오 킬로그램, 키보드는 백라이트를 탑재한 블록 키보드, 색상은 골드고요. 기타 기능으로 지문인식 기능이 있고요. 운영체제 미포함입니다. 네, 우선 색상은 골드입니다. 번쩍번쩍합니다. 무광 재질이지만 빛에 반사가 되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황금빛을 띠고 있습니다. 이쪽 왼쪽 하단에 레노버라는 로고가 있고요. 뒷면을 보시면 아래쪽으로 길게 고무 백킹이 있고요. 좌우에 하나씩 스피커가 보이고요. 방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한 손으로 열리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게 밀리고 잘 열리진 않네요. 손가락 걸리는 부분이 없어서 두 손가락으로 열으셔야 될 것 같아요. 얼마나 열리는지 한번 볼까요? 아, 네. 더 열리나? 이 정도 열립니다. 백팔십 도 이상 꺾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두께를 좀 살펴보면 이쪽이 가장 두껍겠죠? 일 점 사팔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무게도 일 점 이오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상당히 라이트한 느낌이 듭니다. 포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전원 단자, 유에스비 포트, 헤드셋 단자가 보이고요. 반대편은 왼쪽부터 리셋 홈이 보이고 유에스비-C 타입 포트, 유에스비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가 보입니다. 베젤을 슬림하게 했지만 에이치디캠이 상단에 있고요. 어, 하단 왼쪽에 레노버 로고가 보이네요. 네, 디스플레이는, 어, 반사가 적죠? anti-glare 패널을 갖고 있습니다. 키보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열의 배열로 되어 있고, 네, 십삼 점 삼 인치 노트북이기 때문에 당연히 텐키는 없고요. 방향키가 좀 특이한 모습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우측 하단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있습니다. 윈도우 텐에서 제공하는, 어, 윈도우 Hello 기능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페이스바 밑으로 터치패드가 있는데요. 당연히 아래쪽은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고 멀티터치를 지원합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에스 오삼공은 배터리가 최대 여덟 시간까지 지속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fast charging 기능을 활용해서 십오 분만 충전해도 두 시간은 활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네, 하만카돈 스피커를 사용해서 고음질의 음악을 갈라짐 없이 들을 수 있고요. 어, 돌비 사운드를 활용해서 저음 베이스가 풍부한 그런 음악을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에스 오삼공은 슬림한 학생용 노트북일 수도 있고 라이트한 회사원의 노트북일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팔십만 원대 초반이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 다나와 표준 노트북으로 선정된 제품입니다. 최신 노트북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